이번 시간 수능 핵심 영단어는 value입니다. Value는 가치라는 뜻으로 쓰이죠. What is the value of this painting? 이 그림의 가치는 얼마나 됩니까? 라고 해서 금전적 가치나 아니면 중요함의 가치로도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로 쓸 때도 무엇 무엇의 가치를 인지하다라는 의미로 활용이 되는데요. This community has valued respect for the elderly 라고 해서 노인 공경에 중요한 가치를 부여한다라고 해서 valued respect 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value는 금전적 가치 그리고 중요함의 가치 둘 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명사, 동사의 형태로. 그리고 devalue도 알아두세요. 그죠? Devalue는 뭐예요? 바로 가치를 de한다고 했죠. 이건 마이너스입니다. 그죠? 가치를 낮게 본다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is achievement, 그의 업적에 대해서 가치를 뭐다? 낮게 평가한다. 낮게 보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자, 그러면 value와 관련된 2025학년도 수능 36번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키워드를 중심으로 뼈대를 만들어가면서 답을 찾아보죠. 일단 주어진 문장에 보시면 potential for market enforcement가 주어로 나옵니다. 자, 여기서 enforcement는 집행력이란 뜻이죠. 즉 행위자들이 행위를 하게끔 강제하는 힘을 말합니다. 그래서 시장의 집행력의 힘은 더 커져요. 언제? 바로 when 이하죠. Contracting parties예요. 즉 계약을 하는 당사자들이죠. 당사자들이 뭘 만들었어요? Reputational capital, 평판 자본을 만들었을 때. 즉 평판 자본이라 하면 바로 이 사람이 평판이 좋으면 돈을 많이 벌고 평판이 나쁘면 돈을 못 벌게 되겠죠. 그만큼 사람들이 일을 같이 하기 싫어하니까. 그러한 개념에서 평판을 하나의 자본으로서 접근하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평판 자본을 가지고 있을 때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 그럼 평판 자본을 뒤에서 또 설명을 해주고 있죠. That can be devalued when contracts are violated라고 해서 세부 설명하고 있습니다. 계약이 파기가 되면 바로 reputation capital은 devalued. 앞에서 배운 내용이죠. Value에 D가 붙어 있습니다. 즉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오케이? 즉 가치가 떨어지게 되니까 당연히 계약을 파기하려 하지 않고 지키려고 노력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죠? 마켓의 집행력이 더 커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키워드는 뭐예요? 바로 potential for market enforcement에 대한 내용, 그리고 reputational capital에 대한 내용이 눈에 예, 띕니다. 자, 그럼 여기서 받을 수 있는 내용 가보죠. A번에 similarly라는 표현이 나와요. 근데 뒤에 내용을 보시면 landowner can undermine, under-maintain the fences라고 하거든요. Under-maintain은 유지 관리를 제대로 안 해주는 거예요. 그죠? 그럼 similarly라고 하면 앞에서도 뭔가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나와야 됩니다. Out. B 볼까요? Over time, 시간이 흐르면서 landowner가 indirectly monitored farmers라고 했어요. 우리 지금 reputation capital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간접적으로 그죠? 농민을 모니터링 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조금 내용이 맞지 않고요. 근데 C번 같은 경우에는 Farmers and landlord develops reputations라고 해서 위에서 언급했던 reputational capital을 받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C로 가는 게 맞는 선택인 것 같네요. 그러면 농부하고 지주들은 landowners 지주죠. developed 즉 평판을 만들어요. 평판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평판? For honesty 정직하고 fairness 공평하며 producing high yields 그죠? 뭐예요? 높은 산출량을 그죠? 생산해내고 그리고 constantly demonstrating 계속해서 보여줘요. That 이하를. That 이하가 뭔데? They are good at what they do. 그들이 하는 것에 있어서 그들은 잘한다. 일을 잘하는 사람이야 라는 거를 알려준다는 거죠. In small, close, 그죠? Knit farming. 일단은 여기까지 지금 reputation에 대한 그죠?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 이하의 내용, 그죠? 까지 정리를 해보면 market enforcement는 바로 reputation을 키워드로 해서 C로 연결이 되고 C에서 다시 이 reputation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들을 사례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 가볼게요. In small 그리고 작은 close knit 그죠? 아주 가깝게 연결된 farming communities 농업 사회에서 reputations are well known 평판은 잘 알려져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B와 A 중에 가야 되는데 일단 A는 여전히 그죠? Under similarly를 받을 수 있는 부정적인 내용이 아직 C에는 없어요. 그죠? C에서 만약에 뭔가 나쁜 일을 했다. 그러면 그와 유사하게 landowner도 이런 관리를 등한시한다. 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내용은 없어요. 그럼 B로 한번 가볼까요? Over time, 그죠? 여러 해 동안 landowners들은 indirectly monitor farmers예요. 즉 다시 말해서 여기서 farming community에 대한 얘기를 했고 거기서 평판은 잘 알려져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바로 그 close knit, 그죠? 초밀하게 연결된 그 커뮤니티 내용에서 더 깊숙이 들어가는 그런 이제 뉘앙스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주들은 간접적으로 계속 농사한 그죠? 농민들을 계속 관찰을 하는 거죠. 어떻게 함으로써 by ing observing the reported output 즉 그 산출량 <clears throat> 산출량의 그 보고된 산출량이라든지 아니면 general quality of soil 그들이 농사 짓는 땅의 일반적인 그 토양의 질이라든지 아니면 any unusual or extreme behavior 이상한 혹은 극단적인 행동을 하는지 이런 걸 토대로 해서 그 농민들을 농부들을 이렇게 살펴보는 거예요. Farmers and landowners reputations. 그래서 한마디로 농민과 그리고 지주의 평판은 act as a bond예요. 서로 연결해주는, 그죠? 본드와 같은 유대관계를 돈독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한다라는 겁니다. In any growing seasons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좀 내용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죠? 일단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 여기서 landowner indirectly monitor farmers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그 구체적인 내용이 they are good at what they do 해서 이러한 평판으로 연결이 된다. 그지? 평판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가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B에서 우리가 A로 가는 연결고리를 찾아야 되죠. 자, 그럼 뒷문장 보죠. In any growing season, 이제 그 재배를 하는 그 시즌이 되면 farmer can reduce effort. 오호, 그죠? 농민들이 노력을 게을리해요. reduce 낮추는 거니까. 그리고 overuse soil. 그 토양을 오용합니다. 그리고 under report the crop, 산출량, 즉 농작물의 양을 under report, 더 작게 보고를 해요. 나쁘죠? 그죠? 정직하지 못하죠? 그러면 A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landowners들도 under maintain, 유지관리를 등한시해요. Fences, 울타리라든지 ditch, 그죠? 개울이라든지 아니면 irrigation system, 관개 시설들을. 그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accurate assessment of farmer and landowner behavior. 그런 이러한 지주와 농민들의 행동에 대해서 accurate, 정확하게 평가하는 것이 will be made over time. 여러 해 동안 이루어진 겁니다. 그리고 and those farmers and landowners들은 뭐다? 바로 여기서 who 이하로 연결이 되는 거죠. Who attempt to gain at each other's expense라고 했어요. 이때 좋은 표현이 나왔죠. 다른 사람을 희생시켜서라고 할 때 at somebody's expense라고 합니다. 그들의 비용을 가진다라는 의미는 그들이 손해를 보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들을 다른 사람을 희생시켜서 attempt to gain, 그죠? 뭔가를 얻으려고 했던 농부나 이런 지주들은 will find, 알게 됩니다. 뭐라고? Others may refuse to deal with them in the future. 다른 사람들이, 이걸 지켜본 다른 사람들, others가 앞으로 in the future, 미래에 그들과 함께 deal with, 일을 하지 않을 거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다? 자신의 의무를 성실히 수행하기 위해 노력한다라고 하면서 글이 마무리가 됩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답은 뭐가 된다? 바로 CBA의 구조를 가지게 되는 거죠. 자, devalue는 뭐다? 무엇 무엇을 낮게 평가하다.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다. 아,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2025학년도 36번 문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Value 기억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